오늘 워터양 언니랑 같이 다이빙 하는데요. 저의 첫 알케미 신어보겠습니다. 핀 놓을 때 항상 이렇게 뒤로 놓으라고 합니다. Oh yeah! 아, 이거 구두가 없으면 못 신겠는데요. 오! 아, 오늘 좀 춥다. 차가워요? 그러네.
몇 미터 갔어? 몇 미터 갔어? 팔 점 이? 예. 잘했네.
여러분, 저 피비 십 미터여가지고 원래 텐텐 클럽이잖아요. 근데 방금 십일 미터 갔어요. 이게 무슨 일이지? 근데 되게 편하게 갔거든요. 이퀄 상관없이. 그래가지고 약간 뭐지 싶어요. 왜 잘 되지? 그래서 어쨌든 십일 미터 피비를 찍어버렸거든요. 저 원래 텐텐 클럽인데 일레븐 클럽 됐습니다. 띠용.
잘 될 것 같아.
이상하네. 이퀄이 잘 돼서 오히려 당황한 나. 왜지? 왜 도대체 십일 미터 어떻게 갔지?
한 번 가고 그리고 키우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.
맞아요. 이퀄신한테 제사 한번 올리고.
뭔 소리예요?
이퀄신님한테 제사 한번 올리고. 제사, 제사.
완전 꽉 물고.
거의
저희는 한 번 갔던 게 여기 혓바닥 힘을 좀 우에서
우에서 하는
진짜로 사이트 있고 있고 거기서
뭐, 뭐, 우리 그 느낌이죠. 이렇게. 그렇지. 어디 힘 들어가?
아, 그런 게 있어요?
그렇죠. 여기 힘 들어가지. 어. 여기가 세져야 돼. 그래서 여기하고 하다가
아니,
여기 한 잔에 편하게
트레킹 겸 백패킹 겸 이렇게 말고 툭.
추가도
그렇지.
쌤이 하는 걸
자, 여기 끝에 오셔서 연습.
네. 아, 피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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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요?
응. <clears throat> 그냥 올릴 때만 올라가고 터 내리면은 그냥 바로 툭 떨어지고. 그치. 그렇게 어 그렇게 쭉 힘 풀고 쭉 힘 풀고.
알코올을 빨아봅니다.
야외에서 이렇게 이퀄 트레이닝? 한강에서? 역시 엠지 프리다이빙 센터. 아니에요, 쌤도 엠지예요.
그래? 난 엠지.
여기 카민 엠지. 아.
카민 엠지.
엠지. 카민 엠지, 카민 엠지.
테라스 다 만들고.
웃기다. 다 같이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.
이 먹먹할 때까지 올려주세요. 하다 보면 먹먹해질 거예요. 그리고 이 공기가 시간을 줘야 되니까 골이 안 올라가는 거야.
놀비 사요. 다 뭔가
하고 좀 버텨보세요. 오래 울음도 기대해볼게요.